Boom baba
순간이동기 똑같이 생겼어.
Shib.
우리 집에 있는 거랑.
Apollo.
함께 순간이동. 아들하고 한번 여행 갔다 와. 거기 산봉우리 거기
Ooh, Tini. Shibadu.
멋있잖아.
Huh?
은유는 아직 안 가본 데가 많지. 그래서 이제는 촌수를 따지기에는 너무 머니까 어, 그냥 은숙 입장에서 어, 고모, 나머지는 조카. 그렇게 하면 돼. 여기는 이거는 아니고 이게 상호작용이 있는 게 아니야. 그럼 뭐 눈사람 만들기 정도밖에는 없, 없겠는데? 구름 위거든. 구름 위야 여기가. 무지개를 띄웠어? 감정 살피기. 오, 특성 파악하기. 오, 로봇이 할 수 있는 특성 파악.
Ushi. Yaba. Orange.
마법에 대한 이야기.
Ranka Flanoba.
여정 공유.
Gelna. Pator. Dobi.
엄마 배고프시댄다, 야.
Ah. It's a ya. Wait, six.
감정 좀 줘라, 아들.
Jewel.
무용담.
Ina. One Yasamba Ploni.
문신 보여주기.
Abra Brook, Abra Brook. Ubisa Ste. And Orpha. <laughs>
허기성 분노는 무슨 뜻인가요?
Yafarzizon. Bobana. Ah.
은유는 로봇이라 춥지 않구나.
Flippy. Ah. Hmm. Ah, Womposi.
충전하기. 여기서 한번 자보자. 정상에서. 정상에서 자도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레벨에 도달한 거지. 이 정도면은 은희는 아무 데서나 진짜, 어, 구렙이네.
Nukum stay. Samoya.
넌 진짜 화장실에서도 잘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가진 거야.
Ayubu. Ha. <laughs>
그리기. 하트. 거기다, 여기다가 해. 어디가? 어? 아들 사랑해. 그렇게 하트 그려. 야, 하트가 보이지가 않는다. 뭐냐 이게. 일로 와봐.
Mm.
같이 해봐.
Ah.
하트 그리기. 어디가? 어? 거기 안 보인다니까. 네가 눈 밟고 다녀갖고. 어휴, 녹네, 녹네.
Ah.
근데 여기가 정상이라 그런지 되게 눈이 얼음이다.
Bevermoy. Oh.
되게 딱딱해.
Stephen A. Ah.
얼음. 반짝반짝 얼음. 눈사람 만들기. 아들 아직도 자나? 눈사람 만들어.
<laughs> Uh, S E.
일어나 봐봐. 지우도 오라 그럴까?
Oh, Grenlo.
지우 일로 와봐.
Oh, Benerif. <laughs>
이리, 이리 와, 이리. 이쪽으로. 요 위로.
And a creep. <laughs> Oh, Marine. Oh, back.
그래, 거기서 삼각대를 놓고 카메라 올려.
Oh. Wixu. Ooh. Barafe.
저쪽을 보고 있구나. 은유 일로 가고. 은유 일어났어? 은유 일로 와봐, 이쪽으로. 여기로. 이리 와, 이리. 은희도.
<laughs>
은희 일로 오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어디가니? 아, 이러면 독사진밖에 못 찍다뇨. 어디 갔대, 얘는? 보이지가 않네.
이거는 소용없는데. 에이, 안 할래. <laughs> 에이, 진짜. 은희 일로 와, 이쪽으로.
Yeah.
다시. 오! 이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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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뒤통수 돌리면 될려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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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약간의 가능성이 보였어. 오. 됐어. 아, 이렇게 하니까 니네가 주인공 같다, 야. 에이, 은숙이 오라 그래. 은숙이 일로 와봐, 봐봐. 은숙이 여기 보고. 앞에, 아니, 일로 와, 이쪽으로. 지우가 찍어주세요. 은숙이 일로 오고. 일로 와, 일로 와, 어디가? 아무도 안 보이는데? 은숙이가 일로 와야지, 은숙이가. 은희가 찍어줘, 그러면.
She better do.
앞에 봐, 아, 그거 아닌데. 헐. 그래, 너도 잘하면 찍을 수 있겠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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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리고. 오, 같은 방향. 뭐야, 근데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알았어, 가자, 이제.
Frida.
아, 이거 집에 갈 때는 그냥 가면 돼. 집 가기. 집 가기 하면 돼. 그냥 집 가기. 바로, 바로 집으로 가셩. 확실히 이니스그린은 비도 안 오고 눈도 안 오고 아무것도 안 오나 봐. 계속 이 상태야. 언제나 맑음.
그러면 우린 다 같이 오늘은 달무리 샘으로 놀러가자. 달무리 샘에서 감정 좀 적시고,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자, 일로 집합. 즉시. 감정 쬐기. 즉시. 즉시. 은희도 감정. 즉시 왔어? 감정. 뭐야? 불편해서 할 수 없어? 왜? 졸려서? 은유는 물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로 와. 혜연이도 감정 쬐도 되네. 오? 그래?
Dargadon!
식물심도 감정을 쬐? 여기서만 가능한가 보다.